Hi, Squirrel. 안녕하세요. 음, 팔천오백 분이 들어오시네. 안녕, 안녕. 와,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와, 이 시간에? 열두 시 반인데? 지금 팔천칠백 분. 네, 팔천칠백 분 반가워요. 팔천팔백 분. 안녕, 안녕. 목소리 잘 들려요? 아, 캐나다는 아침 아홉 시 반이라고? Good morning. 아, 이거 시험 기간이구나. 아니, <laughs> 시청자, 지금 접속자 수라고 해야 되나? 시청자? 이거 보고 계시는 분 숫자 무슨 일이에요? 팔천구백 분? 팔팔팔팔! 캡처하고 싶은데 손이 없다. 이거 인스타 라이브 하면서 노래 틀면은 무슨 저작권 어쩌고 하면서 이게 꺼지던가? 어땠었지?
제 지루한 혼술 타임의 라이브라니 고마워요. 안 꺼져요? 음. 그럼 지금 밤 감성에 맞게 제가 만든 노래를 틀도록 하겠습니다.
하루 종일 멍하니 멈춰 있어요.
소리 커요?
아무것도 하지 않고 음, 꽤나 오랜 시간이 흘렀는데 글쎄 나 혼자 멈춰 있네요. 잠시만 미안해요. 아무 말도 말아줘요. 그냥 못 본 척 해줄래요.
딱 좋아요? 내 목소리랑도 볼륨 괜찮나?
나 정말 내 맘을 몰라 너밖에 몰라서 나의 세상은 하루가 멀다 하고 점점 무너져요.
소리 안 커요? 노래? 딱 좋아.
내 맘을 못 봐, 난 너밖에 못 봐서 난 하루를 더 살아도 그대 미소면 충분할 텐데 그댄 어떤가요?
좀 크다고? 이 정도?
난 그대로예요. 잠들기 싫어 난 무서워.
맞아요. 오늘 저 친형 생일이에요.
다시 너와 시작을 해야
어? 보현이 형 들어왔다.
어, 잠시만 미안해요.
저도 먹고 싶어요. 샤인머스켓.
아무 말도 말아줘요.
헐, 안보현이다래.
그냥 이대로 있어줘요. 나 정말로 어떡하죠?
어?
내 맘을 몰라.
드실래요, 보현씨?
난 너밖에 몰라서 나의 세상엔 하루가 멀다 하고 점점 무너져요.
<laughs>
내 맘을 못 봐,
보현이 형 뭐해?
너밖에 못 봐서 단 하루를 더 살아도 그대 미소면 충분할 텐데
사라졌나?
그댄 어떤가요? 그대로예요. 여전히 그대로예요. 나의 세상은
우리 문별씨 이뻐요. 아, 민혁씨죠? <laughs> 네, 민혁입니다. 너무 이뻐요. 아, 감사합니다.
I don't know why, but I just can't stop thinking about our last goodbye.
라이브 참여하실래요?
네가 없다는 건 아직 난 시간이 잘 안 가.
<laughs>
안 보러 괜찮아. If I can see you just a few more times, like I'm running on a treadmill. My life is at a standstill. 세상은 계속 돌아가는데 나만 제자리인 것 같아. 너는 잘 지내는 것 같은데 나만 그대로인가 봐. Check the clock's not ticking anymore. No more tick tock, tick tock. Wish you would stop. 너무 아픈데 자꾸 왜 하고 있을까 네 생각. Can somebody please come and help me out right now?
와사비 아몬드 먹냐고? 안 먹고 있는데.
하루를 더 살아도 그대 미소면 충분할 텐데 그댄 어떤가요? 난 그대로예요.
그대로예요.
하루 종일 멍하니 멈춰 있어요.
<clears throat>
아무것도 하지 않고.
다들 오늘 하루 재밌게 보냈어요? 잘 보냈어요? 아, 보현이 형 런닝 중이야 지금? 땀범벅이겠네.
보며 발자국 물러나
<clears throat>
없이 혼자 걷는 널 바라본다. 자리야 너의 풍경
열심히 일했어요. 고생했네.
거리 가운데 너 뒤돌아본다.
캬, 이 집 디제이 잘하네. 감성.
필요했단 걸 우리 사이에 그 어떤 힘든 일도 이별보단 버틸 수 것들이었죠.
하루 종일 모의고사 시험 봤어요. 고생했네.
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. 널 사랑하는 거지. 사랑이라는 이유로 서로를
포기하고 잊혀질 것 같이 할 수 없어 나. 시험 기간이구나, 다들. 힘들겠네. 우리 시험 기간인 모든 학생분들 화이팅 하시고요.
적막 짙은 도로 위에 걸음을 포갠다. 아무 말 없는 와 나누며 주마등이 길을 비춰 먼 곳을 본다.
킹덤 보면서 힘든 공부 버티는 중. 킹덤 보면서 공부할 수 있어요? 오늘 킹덤 하는 날이네? 열두 시 넘어서.
한 발 한 발 이별에 가까워질수록 너와 맞잡은 손이
지는 것 같죠. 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. 널 사랑하는 거지. 사랑이란 이유로 서로를 포기하고 찢어질 것 같이 아파할 수 없어 난. 인기 동영상 올라갔던 거 알죠? 이 위까지 올라갔잖아. 우리 멜로디들 덕분에.
어떻게 너를 이후에 우리 바다처럼 깊은 사랑이 말을 때까지
기다리는 게 이별일 텐데. 어떻게 너를 이후에 우리 바다처럼 깊은 사랑이 다 마를 때까지 기다리는 게 이별일 텐데. 이 시간에 팔천 분이 들어와 계시니까 너무 신기하네. 내일 킹덤에서 오빠가 없잖아요. 음, 그래도 아주 멋쟁이 다른 그룹분들이 나오니까 볼만하죠, 아주. 매주 볼만하지요. 비투비가 안 나와도 재밌거든요. 우리 뭐 리액션 하는 거 나오겠지, 그리고. <laughs> 우리 멜로디들이 일 차 경연 비투비 무대 끝나고 진짜 어, 너무 열심히 노, 노력을 해주셔가지고 우리가 지금 다 감동받고 있거든요. 그렇게까지 무리 안 해도 되는데. <laughs> 어. 학생들은 학교 갔다 와서, 음, 그렇게 뭐 직장인 분들은 직장 갔다 와서, 그건 그거대로 노동인데 집에 와서 쉬어야지. 또 왜 이렇게 노동들을 하고 있어요.
고이 담아 그대에게로 건네면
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것뿐. 아유, 마음만으로 너무 충분합니다.
이유로 만나
마음이 너무 예뻐요.
사랑을 하고 어떤 이유로 내게 와
함께 있어준 당신
부디
행복한 날도 살다 지치는 날도 모두 그대의 곁에 내가 있어줄 수 있길. 아, 이 노래는 들을 때마다 너무 좋아.
어떤 소식보다 더 애타게 기다려지는 그대 엇갈리지 않게 여기
I love you so much. Take care, baby. 고맙습니다.
적은 편지
효모 카꾸이. <laughs> 고맙습니다.
고이 담아 그대
음, 내일 쌀쌀하대요. 옷 따뜻하게 입어요, 여러분.
손에 쥐어줄게요.
어떤 이유로 만나 나와 사랑을 하고 어떤 이유로 내게 와 함께 있어준 당신 부디 행복한 날도 살다 지치는 날도 모두 그대의 곁에 내가 있어줄 수 있길. 내 모든 계절들과 열두 달의 시간을 너와 숨이 차게 매일 사랑하며 함께할게.
어떤 이유로 만나 우리 사랑을 했던 지금 이 순간처럼 매일 바라보며 애써주기를.
행복한 날도 살다 지치는 날도 모두 그대의 곁에 내가 있어줄 수 있길.
부디 추억만 남지 않길 너와. 사실은 오늘 우리 멜로디들이 너무 음 뭐랄까요, 고마워서 어, 제가 약간 선물을 주고 싶어서 별건 아닌데 그냥 에, 우리 멜로디들이 비투비를 위해서 노력해주고 힘써주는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어, 일단 그 전에 저도 한번 같이 그리워하다를 볼게요. 인트로가 기가 막히죠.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타카타. 난 그냥 그렇게 살아 너를 그리워하다 그리워하다. 저거 다 외웠어요. <laughs>
오늘도 하루 보내 다를 게 없이
분위기가요, 이게 진짜 아름다워요.
너 없인 안 될 것 같은 내가 이렇게 살아. 근데 좀 허전해.
우리 멤버들 표정이 진짜 그리워 보여요. 표정 연기가.
마음은 여전해 아직 너를 원해. 몇 년이 지나도 난 널 그리워해. 난 아직 기억해 우리 처음 봤을 때 네 옷차림과 머리 스타일도 다 정확하게. I pray for you every night and day. I hope that someday soon I can see you once again. Yeah. 아직도 내 마음속에 너 oh, oh.
아우, 라이브 깔끔했죠?
하루가 다 지났어. 너를 그리워하다 일 년이 가버렸어. 난 그냥 그렇게 살아. 너를 그리워하다 그리워하다.
잠에서 깨어 헝클어진 머리처럼 내 일상도 꽤나 엉망이 돼버렸어. 책임져. 아무렇지 않은 척 드리워진 표정도 내 모든 것에 스며든 내 흔적도 다 책임져.
아직도 내
아직도 난까지 카메라를 제대로 응시하고 싶었는데 비하인드를 말씀드리자면 이걸 리허설 때 한 번도 옷을 제대로 못 입었거든요.
또다시 같은 엔딩이라 해도
진짜 걱정 많았었는데 옷이 막 단추가 안 잠긴다던가 이게 뒤에 허리띠 하는 게 안 된다던가 그래서 리허설 때까지 진짜 한 번도 제대로 안 돼서 얼마나 마음이 불안했는지 몰라요. 그 무대 때. 개인적으로 이 무대에서 또 이 검무하는 씬에서 한 두 번 정도 실수를 해서 그것도 아, 아쉽기도 하고. 이거 아침에 보고 시험 봤더니 일 등급 맞았다고요? 좋은 기운을 줬네, 영상이. 나 여기서 화음 넣고 했는데 잘 안 들리는 것 같아. 가버려도 그냥 그렇게 살아. 딴 따도 따도둔 뚠 딴 돈 따라룬 뚠 뚠 뚠 또도둔 뚠 뚠 뚠 뚠 뚠 뚠 따라다다다다다다다.
그리워하다 그리워.
아, 너무 이쁘게 잘 꾸며주셔가지고 일 년이 다 간 거네. 그래서 자 이제 우리 일 차 경연 무대를 한번 그냥 보면서 리액션을 한번 해봤고요. 제가 오늘 사실 라이브를 킨 이유, 우리 멜로디한테 선물을 주기 위해서. 사실은 뭐 별거 아닌데 선물이. 아, 음, 자, 그러면 선물을 보여드릴게요. 별거 아닙니다. 우리 멜로디들 너무 고생하는 거 내가 뭐 히히히히. 자, 공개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짜자잔. 이게 뭐게요? 자, 별거 아니에요. 네, 여기까지. 여보세요? 왜 이렇게 어두워졌어? 여보세요? 들리세요? 아, 들리죠? 전화가 와가지고 갑자기. 죄송합니다.
아무튼 멜로디 너무 늘 고맙고 사랑합니다. 예, 말씀하세요래. <laughs> 네. 여보세요라고 했더니 예, 여보 맞습니다라고 하는 센스. 시험 몇 번 찍을까요? 저는 뭐 역시 시험은 삼 번 아니면 사 번 아니겠습니까? 뭐 잘 모르겠지만. <laughs> 아이고. 오늘 급 라이브 했는데 어, 많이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제 시간도 늦었으니까 어, 공부해야 하는 멜로디들은 화이팅이고 시간이 다른 시차가 다른 좀 해외에 계신 멜로디 분들 어, 어쩔지 모르겠지만 어, 수고하시고요. <laughs> 지금 여기는 자야 될 시간이기 때문에 자야 되는 친구들은 어, 푹 쉬, 푹 쉬고 잘 씻고 푹 쉬고 잘 자길 바랄게요. 음. 그럼 안녕 멜로디 오고멜 오사멜 바이바이.